신우야, 뭐하고 있어?
집이 죽어가. 살려야 돼.
환자 상태가 많이 심각합니다. 이대로면 얼마 못 가요. 젠장, 이렇게 보낼 수 없어. 안 돼! 고객님 안심하세요. 구하러 왔습니다. 현 시간부로 저희가 이 집에 침입한 오염물은 모두 제거하겠습니다. 저희에게 맡기고 볼일 보고 오세요. 올 때 따뜻한 커피 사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죄송합니다. 근데 이 집 쉽지 않네요. 하지만 상대를 잘못 만났어요. 저희는 오늘 우리를 믿고 맡겨주신 고객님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. 혹시라도 다른 업체가 왔다면 더 깨끗하게 했을까? 이 정도면 됐지라는 생각으로 넘어가고 있진 않는가? 어느 순간 나와의 싸움 속에서 수없이 이기고 지고 반복하는 것이 청소의 가장 큰 숙제입니다. 오늘 이 집 저희가 과연 살릴 수 있을까요? 어, 개꿀? 고객님, 오래 기다리셨죠? 일단 집은 다시 살아난 것 같습니다. 다른 곳보다 비싼 견적 받았음에도 저희를 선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이사 마무리 잘하시고 항상 행복한 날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청소에정성을담다 청정입니다.